낚시 콘텐츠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낚시 교환. 자, 낚싯대는 낚시 교환을 통해 확정 획득하는 낚시 주화로 상인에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낚시 교환은 고급에서 이제 영웅 등급의 장비 아이템을 재료로 사용하시는 거고, 1회 도전 시 최대 10개까지 장비를 이제 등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교환 결과물은 등록한 장비의 등급 및 수량에 따라 결정됩니다. 낚시 교환 시 낚시 주화를 확정적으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낚시 주화, 이렇게 주화로 이제 이런 낚싯대를 살 수 있다고 하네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낚싯대도 등급이 무조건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고급, 희귀, 영웅까지. 마르코의 성장 비약. 특제 낚시터 주요 확률 획득 아이템 전설까지 있네요. 이 변신 카드 4종류까지. 낚싯대 장착하는 법. 이건 낚시터에서만 사용할 수 있고, 낚시꾼으로 변신을 하게 된다고 하네요. 어떤 등급의 낚싯대를 쓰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외형이 낚시하는 공간에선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laughs> 낚시터에서 물가 지역이 이제 존재하며 일로 접근하면 이제 활성화가 되네요. 캐스팅 버튼이. 캐스팅 실행 후 일정 시간이 지나면 물고기가 무는 바이트 단계로 진입합니다. 바이트가 지속되는 동안 활성화된 챔질 버튼을 누르면 게임이 시작되는데, 성공을 하면 경험치와 물고기의 길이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버튼을 누르는 동안은 물고기는 우측으로 이동한대요. 근데 안 누르면 왼쪽. 그러니까 우측으로 이동하고 싶을 때마다 그냥 클릭 클릭만 해주면 돼요. 클릭 클릭, 터치 터치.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면 이게 낚시가 시작되면 이렇게 네모나게 이제 보이는 공간이 있죠. 그쪽으로 물고기를 이동을 시키면 돼요. 이동을 시키다 보면 이 캐스팅이 돼. 캐스팅이 되고 여기 게이지가 증가를 합니다. 그걸 100% 만들었을 시에 낚시를 성공해서 이제 낚는 거라고 하네요. 스킬 지속 시간 동안 물고기 위치를 목표 범위에 고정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낚시 랭킹도 볼 수 있고 보상이 있습니다. 낚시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이거 그러니까 낚시만 하는 계정이 또 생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 내가 사냥해야 되는 캐릭터는 사냥을 하고 또 낚시 전용의 계정이 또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이제 대상 어종이 있는데 카바야라는 거고, 집게 기준은 최대 길이 2마리를 합산해서 점수를 얻게 된다고 합니다.